딩모니의 오디오 극장에 잘 오셨습니다. 어서 들어오시죠. 안녕하세요, 딩모니입니다. 어제는 제가 이십칠조 원 가치의 보물선 이야기 야, 들려드렸는데요. 오늘은 조금 분위기를 바꿔서 진지한 주제를 가져왔습니다. 바로 테러리스트예요. 네, 오늘의 이야기 주제는 테러리스트 집단들입니다. 어, 지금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전쟁이 꽤나 길어지고 있죠. 금방 끝날 줄 알았지만 거의 칠 개월이 지금 넘어가고 있어요. 자, 그런데 이렇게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 하마스가 전쟁을 벌이고 있는 지금 조금은 생소한 이름을 갖고 있는 테러 단체들이 등장하는데요. 대표적으로 후티 반군이랑 헤즈볼라가 있습니다. 이들은 국제사회에서 규정하고 있는 사실상의 다 테러 단체들인데요. 특히 후티 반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스라엘의 선박들을 공격하겠다라고 선언을 하면서 이 전쟁을 더 커지게 만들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오늘은요, 이런 테러리스트 단체들은 어떤 게 좀 있고 또 왜 생겨났는지 제가 한 번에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아, 얘네들은 이런 테러 집단이었구나 알고 가셨으면 좋겠네요. 바로 시작합니다. 자, 먼저 앞서서 나왔던 후티 반군부터 제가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후티 반군은 천구백구십 년대 예멘이라는 나라에서 알 후티라는 사람에 의해 만들어진 테러 단체예요. 참고로 예멘은 사우디아라비아 밑에 있는 그런 나라입니다. 어, 근데 천구백구십 년대에 이 예멘의 대통령이 알리 압둘라 살레라는 대통령이었는데요. 굉장히 부정부패가 심한 사람이었대요. 그래서 이 대통령에 맞서 싸우는 과정에서 후티라는 조직이 이때 처음 탄생했다고 하네요. 자, 그런데 이때는 이천 년대에 예멘 정부군이랑 사우디아라비아의 군대가 연합을 해서 이 후티 반군을 한번 싹 쓸어버리려고 했어요. 하지만 이때 오히려 후티 반군이 승리합니다. 그래서 지금은요, 아예 이 후티 반군이 예멘의 수도를 점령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 사실상 예멘이라는 나라를 완전히 접수했다라고도 볼 수가 있어요. 뭐 그래서 지금 예멘은 이 후티 반군에 의해서 통치를 받고 있는 느낌이고요. 뭐 이렇게 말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반군이 나라를 점령했다. 어, 특히 후티 반군의 규모는 한 십만 명에서 이십만 명 정도가 된다고 하고요. 예멘 국민들을 대상으로 지금 세금도 거두고 있고 뭐 화폐까지 발행했다고 하네요. 뭐 그래서 후티 반군은요, 우리가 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그냥 왜 테러만 일으키는 그런 조직이라기보다는 이 점차 하나의 정부가 되어가고 싶어 하는 뭐 그런 움직임을 좀 보여줍니다. 뭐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지금 국제사회가 후티 반군을 뭐 어떤 예멘의 정식 정부로 인정해주지는 않아요. 자, 그런데요, 바로 이 후티 반군이 롤모델로 삼고 있는 좀 테러 단체가 있거든요. 그게 바로 헤즈볼라예요. 뭐 헤즈볼라도 뉴스에 참 많이 나왔죠. 어, 헤즈볼라는 천구백팔십 년대 초 이스라엘의 레바논 점령기에 탄생했는데요. 레바논에서 만들어졌고 이스라엘과 맞서 싸우는 과정에서 조직된 테러 단체입니다. 근데 이 헤즈볼라는 유난히 좀 규모가 큽니다.
약간 준군사단체급이고요. 뭐 무기도 굉장히 좋아요. 예를 들어서 사거리가 한 이백 킬로미터가 넘는 미사일도 갖고 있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헤즈볼라가 좀 다른 테러리스트 뭐 혹은 테러 단체와는 다르게 좋은 무기를 갖고 있을 수 있었던 비결이 있는데요. 바로 이란이었어요. 이란과 헤즈볼라는 같은 이슬람 시아파를 믿고 있기 때문에 이란은 전폭적으로 헤즈볼라를 지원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지금 이스라엘과 헤즈볼라가 전쟁을 벌인다면 이란도 개입할 수밖에 없는 그런 입장이에요. 자, 지금까지는 제가 이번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전쟁과 관련 있는 두 테러 단체 후티 반군과 헤즈볼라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이제부터는 뭐 좀 우리가 익숙한 느낌의 테러 단체 세 곳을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카에다, 탈레반, 그리고 아이에스예요. 네, 이 세 개의 테러 조직은 좀 많이 들어보셨죠? 근데 사실은 이 세 개의 조직이 다 서로 간에 좀 얽혀있는 느낌이 있습니다. 어, 일단 알카에다부터 시작해볼게요. 알카에다는 천구백팔십 년대 소련과 아프가니스탄 전쟁 중에 탄생했는데요. 이 알카에다를 조직한 거는 그 유명한 오사마 빈라덴이에요. 오사마 빈라덴은 사실 사우디아라비아의 갑부 출신이었는데 이 당시 소련과 싸우고 있던 무슬림 게릴라군을 지원하기 위해 어떤 무기를 지원하기 위해 이 알카에다라는 조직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알카에다가 완전히 좀 사람들에게 확 인식되기 시작한 거는 미국을 상대로 벌인 구일일 테러였죠. 그래서 알카에다는 이 구일일 테러를 통해서 정말 많은 사람들에게 충격과 공포를 준 테러 단체, 뭐 이렇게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탈레반은 어떤 테러 단체냐? 여러분, 탈레반도 아프가니스탄에서 탄생했는데요. 천구백구십 년대 아프가니스탄 내전 과정에서 탄생을 했고 지금은 거의 아프가니스탄을 사실상 점령한 상태라서 뭐 정부 역할을 하고 있다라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국제사회로부터 아프가니스탄의 탈레반 정부는 공식적으로 거의 인정받지 못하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이에스가 있죠. 아이에스는 비교적 최근에 탄생했는데요. 원래는 알카에다의 한 지부로 시작을 했습니다. 때는 이천삼 년경 미국과 이라크 전쟁이 터졌을 때 이에 대응하기 위해서 이라크 알카에다 지부가 탄생을 했대요. 근데 이 조직이 점점점 발전을 해서 이름을 아이에스아이, 이라크 이슬람 국가라고 바꾸게 됐어요. 그리고 한동안은 이 아이에스가 이라크의 땅도 빼앗고 좀 그 규모를 키워나갔는데요. 미국을 비롯한 여러 나라들의 공격으로 이천십구 년 마지막 영토를 아이에스가 빼앗겼습니다. 하지만 뭐 완전히 사라지지는 않았죠. 자, 그러면 이 세 개의 테러 단체들까지 들려드렸는데요. 뭐 정리하면은 알카에다는 빈라덴이 만든 조직이고 탈레반은 아프가니스탄 내전 때 탄생을 해서 현재 사실상 아프가니스탄의 정부 역할을 하고 있는 곳이고요. 마지막 아이에스는 미국 이라크 전쟁 때 만들어졌다. 뭐 이렇게 정리해 볼 수 있겠습니다. 끝!
네, 오늘은 테러 집단들의 이야기 제가 들려드렸는데요. 뭐 우리나라는 비교적 미국이나 유럽 등에 비해서 좀 테러에 안전하다라는 이미지가 당연히 있지만 갈수록 테러 단체들도 많아지고 또 활동 범위가 넓어지는 것 같아서 좀 우려되는 부분도 있어요. 뭔가 역사적으로 봤을 때 전 세계에서 아무런 전쟁도 일어나지 않는 뭐 어떤 평화의 시대가 과연 있었을까 싶기도 하지만 그래도 이제는 좀 전쟁 그만했으면 좋겠네요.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들으셨다면 구독과 하트 꼭 눌러주시고요. 댓글도 남겨주세요. 끝!